함께 문제를 맞춰 보는 아빠와 아들, 아빠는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합니다. 잠시 후, 퀴즈를 풀려선 캐스트들이 등장하고, 여성 들 역시 애니 셔츠 를 공격 하 는데, 요 이윽 고 정답 이 공개 되는 순간 긴 장되 는 마음 으로 모니터 를뚫어져라 쳐다보 는데 의외의 답에 혼란 스러운 아버지. Somebody, 저도 희망 을 가져야 겠 네요.